사월 이십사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팔 장 오 절로 칠 절입니다. 오 절부터 칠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정결하게 되는 레위 자손, 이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저께는 세상의 빛이 되어라, 금잔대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죠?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빛이 환하게 빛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그냥 활력이 넘치고 생명을 불어넣는 것 같은 뭔가 죄의 모습이 거룩한 모습으로, 이 정결한 모습으로 바뀌어지는 것 같아요. 느낄 수 있어야 돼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뭐예요? 빛입니다. 빛, 생명의 빛. 여러분이 생명의 빛을 비춤을 통해서 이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 여러분, 결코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약하지 않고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하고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레위인들. 레위인들이 도대체 뭔가? 여러분, 그 레위 지파는 들어봤죠? 레위 지파의 후손들이 레위인이죠. 즉 레위 후손들이 전부 다 레위 지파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필이면 그 많은 여러 개 지파들 중에서 레위 지파를 찝었어요. 그렇게 선택했다는 거예요. 이 선택의 이유는 뭐냐면 이 사람들로 하여금 성막에 관한 일을 맡기고 정결하게 해서 이 사람들이 드리는 제사와 또 모든 경배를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을까? 그것은 우리가 이유를 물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서 그의 주권으로 행하신 것이다. 주권이 뭡니까? 주도적으로 권한을 행사하신 그런 주권자를 말하는 것인데 이것은 그 누구도 이유를 달 수가 없는 것이에요. 왜 그럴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왜 그럴까? 왜 나에게 이런 말, 이런 사명을 맡기실까? 왜 이럴까? 왜 나에게 목사의 사명을 주었을까? 왜 나에게 장로의 사명을 주었을까? 왜 나에게 이러한 일들을 맡기셨을까? 이유를 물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그의 주권을 가지고 행사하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시면 그대로 순종하는 것만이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왜라고 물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여기도 계속 나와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면 모세는 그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대로. 한 번도 이유를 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네 하고 그대로 수행하는 것뿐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좀 더 넓게 해석하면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우리 모두가 바로 레위인들이죠. 레위 지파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너희들은 이런 사명을 감당하라, 세상의 빛이 되어라, 이렇게 하라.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얻으시려고 우리를 택하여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왜 하필이면 나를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가 영광을 돌릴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대해서는 오직 감사, 오직 감사, 오직 여기에 대해서는 순종만이 있을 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여 주신 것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사명을 주신 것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와 순종이에요. 그리고 기쁨이에요. 이보다 더한 영광이 어디 있겠냐 이거예요. 놀라운 영광, 없는 영광. 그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 바로 우리 레위 지파 사람들의 삶이다. 자, 그런데 레위 지파 사람들, 즉 선택받은 사람들이 할 일이 뭐냐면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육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정결하게 하라. 정결이 뭡니까? 정결하다는 게 뭐예요? 깨끗한 거죠. 흠이 없는 상태. 순수함 그 자체. 우린 이미 벌써 많이 오염됐죠. 아기가 처음에 태어났을 그 상태, 아주 그냥 바로 때도 없고 오염도 되지 않았고 엄마 뱃속에서 방금 나온 상태가 이제 그 정말 순수한 한 사람이죠. 살다 보면 이제 오염도 되고 내 인격과 성격과 여러 가지 다 변하게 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의 상태가 정결에서 얼마나 멀어졌을까요? 얼마나 멀어졌을까요? 온갖 사람들의 생각이 세상으로 향하고 죄에 머물러 있고 하나님보다는 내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이 상태는 정결하고는 거리가 먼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레위인을 선택하되 정결하게 하라. 모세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 레위 지파 사람들을 모두 다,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다 정결하게 하라. 흠없이. 그 모습이 뭐냐면 첫째가 속죄의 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칠 절에 보니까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물 뿌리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죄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없으니 물을 뿌림을 통해서, 이 의식을 통해서 내 죄가 깨끗하여지는 정결 의식이다 이거예요. 물을 뿌림을 통해서 너희들이 이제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이다. 우리가 세례 받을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물을 뿌림을 통해서 새롭게 다시 거듭나는 그런 의식을 행하지 않습니까? 이와 같은 것이에요. 여러분, 정결하다는 것은 내가 온전하게 새롭게 다시 태어나는 상태를 가리키는 줄로 믿습니다. 죄된 생활을 끊고 우리 레위 지파 사람들은, 우리 선택받은 사람들은 죄의 모습을 끊고 온전하게 정결하게 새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사람들이다. 또 칠 절 중반에 보면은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온몸을요 전부 다 칼로, 삭도라 그러죠. 밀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몸에 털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솜털까지도 밀어버리라는 거예요. 아주 깨끗하게 원래의 그 깨끗한 모습으로. 물론 털은 또 자라죠. 그리고 털을 깎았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죄를 안 짓겠습니까? 다시 또 정결한 상태로 영원히 지속되겠습니까? 그건 아니지만 이 모습을 통해서 너희들이 이제 솜털에 묻은 먼지까지도 다 털어버리면서 너희들이 이제 정결한 사람으로 다시금 태어나는 것이다. 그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의복을 빨아야 한다. 또 칠 절에 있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깨끗하게. 그 사람의 마음가짐은 의복을 통해서 우리가 보지요. 정결하게 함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그 마음가짐, 내 삶, 이것이 정말 성결하고 깨끗하고 정결한 상태를 내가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레위인으로서, 내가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제대로 살아가려면 내가 깨끗해야 돼. 깨끗한 정도가 아니라 아주 흠없는 백 퍼센트 순도 있는 그런 정결한 상태. 여러분, 티비에 가끔 가다 보면 대통령이나 누가 반도체 공장을 이렇게 방문하는 모습을 보지요. 그럼 거기에 보면 하얀 의복을 완전히 머리까지 뒤집어 쓰고 그리고 먼지를 다 제거한 다음에 이 공장에 들어가야 됩니다. 왜? 이 반도체는 아주 미세한 공정이기 때문에 불순물이 조금이라도 들어가거나 먼지가 들어가고 그러면은 이 제대로 제품을 생산할 수 없다 그럽니다. 하물며 너무나도 거룩하신, 정말 거룩 그 자체이신 하나님께 내가 선택함을 받고 그분을 경배하며 살아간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은 이것보다 훨씬 더 정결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외적인 모습뿐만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도 다 정결하게 살아가야 된다. 내 마음속에 죄가 자리 잡고 내 마음속에 세상의 혼탁한 모습이 여전히 자리 잡고 있다면은 하나님이 거하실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하나님이 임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우리의 성전이 정말 청결하게 돼야 하나님이 여러분의 경배를, 하나님이 여러분의 영광을, 여러분의 삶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뭐예요? 선택받은 레위 자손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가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선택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기쁨과 그리고 순종하는, 더 나아가서 놀랍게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선택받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